자, 이 상황을 지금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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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영, 일, 일, 그러면 일, 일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영, 일, 일, 영, 일 그러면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에이비가 지금 삼각형으로 연결하면 지금 이런, 이런 삼각형이 되고요. 오에이비가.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 엑스와이 평면 이루는 예각의 크기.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는 요 삼각형의 각 꼭지점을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결국 정사영을 시키는 거죠. 수네발을 여기서 수네발을 이렇게 내리면 여기 찍힐 거고요. 여기서 내리면 요거고요. 요건 그대로고요. 그러면 결국 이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한 정사영이 아래쪽 이 삼각형이 되는 거죠. 두 넓이의 비가 결국은 정사영 했으니까 넓이의 비가 코사인 세타죠. 이 넓이분의 아래쪽의 넓이가 코사인 세타예요. 자, 그러면 넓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위쪽 거. 자, 이 길이는 지금 루트 이죠, 루트 이. 이 길이도 루트 이죠. 그리고 이 길이도 일, 일이니까 이 길이도 루트 이예요, 루트 이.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인 정삼각형이네요. 정삼각형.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의 제곱. 이게 정삼각형의 넓이, 위에 거. 이거 분의 아래쪽의 넓이. 아래쪽엔 여기 지금 이 길이가 일, 이 길이가 일인 직각삼각형이니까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됐네요. 이게 지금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이게 코사인 세타예요. 지금 사인 세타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루트 삼, 일, 구십 도, 여기가 세타 이런 상태니까 여기는 루트 이겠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따라서 사인 세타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 그래서 삼분의 루트 육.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